금요일까지 우리가 계시록 말씀 쭉 읽어 나갔는데 토요일, 일요일이 십삼 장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십사 장으로 바로 넘어가는데, 여러분 우리가 읽고 공부하진 않았지만 계시록 십삼 장에서는 이 사탄의 조종을 받는 이 짐승이 정치적, 경제적 권력을 장악해서 사람들의 이마에, 여러분들이 예전에 한번 들어보셨나 모르겠어요. 이 사탄을 쫓는 사람들의 이 사람들의 이마에 뭘 새긴대요? 육육육. 그 숫자만 봐도 어떻게 예수 믿는 사람들은 겁을 집어먹는 그 표를 받게 하는 내용이 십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에 나와요. 한번 보세요. 거기. 우리 십사 장 읽었지만 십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이렇게 뒤로 넘겨보면 나오거든요. 뭐라고 나옵니까? 자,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그 오른손이나 이마에, 이마에 뭐를 받게 한대요? 표를 받게 하고. 그래놓고 십칠 절 읽습니다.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무슨 표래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이러면서 뭐라고 얘기해요? 십팔 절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이러면서 그의 수는 뭐래요? 육백육십육이니라. 이렇게 나와요. 자, 말씀에 있는 것처럼 이 세상의 어떤 정치적, 경제적 권력을 장악해서 이 사단에게 굴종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이마에 뭘 받게 한다 그랬어요? 육백육십육이라고 어떻게 해요? 딱 도장을 찍어두든지 아니면 오른손, 오른손에 그 도장을 찍어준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딱 보면 어떻게 해요? 사탄의 세상이 된 거예요. 사람들은 거기서 먹고 살려고 하니까 거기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십칠 절에 보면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뭘 못하게 한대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예? 이게 없으면 살, 사는 게 힘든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손목을 내주고, 예? 자기 이마를 내줘서 사탄의 종노릇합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충성하고 있다라고 하는 표가 육육육이라 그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 사단을 쫓는 사람들, 이들과 대조적인 무리가 오늘 우리가 읽은 십사 장에 나옵니다. 십사 장 일 절 한번 보세요. 자, 또 내가 보니 어린 양이 시온성에 섰고 그와 함께 얼마가 서 있다 거기? 십사만 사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자, 아까는 사탄을 쫓는 사람들의 이마 또는 그 오른손에 육육육이 새겨졌는데 이제 어린 양이 시온에 서 있고 그 어린 양과 함께 있는 그 십사만 사천이 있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뭐가 새겼답니까? 거기 보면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라고 했는데, 자, 그 이마에 하나님과 어린 양의 이름이 쓰인 하늘의 성도들 십사만 사천 명이 십사 장 일 절에 딱 등장하는 거예요. 우린 잘 알잖아요. 계시록 아무것도 몰라도 그냥 육육육은 알고 십사만 사천은 어디서 많이 들어봤어요. 그죠? 예? 자, 그럼 이 십사만 사천이 뭐냐? 여러분 천국 갈 사람이 십사만 사천인가? 그럼 큰일 나버렸네. 백권사님하고 나하고는 갈 수가 있을까? 응? 십사만 사천이라고 하는 여러분 이 숫자는요, 실제 십사만 사천 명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인 구원받은 성도를 의미하는 거로 보시면 됩니다. 아셨어요? 그래서 셀 수 없이 많다는 의미가 되기도 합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뭐예요? 환난 가운데 이 사단이 권세 잡고 있는 그 세상에서 다른 사람들 어떻게 먹고 살려고 자기 믿음 저버리고 어? 신앙 저버리고 이랬는데 이 사람들은 그곳에서 믿음 지키느라고 환난 가운데 승리해서 이제 일 절에 있는 것처럼 어디에 서 있습니까? 시온산에 딱 서 있는 거예요. 예? 자, 그러면서 이, 이 사람들이 뭐 합니까? 이 절 삼 절 보세요. 내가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데 내가 들은 소리는 거문고 타는 자들이 그 거문고를 타는 것 같더라. 그들이 보좌 앞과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십사만 사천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그랬습니다. 자, 요한이 딱 봤더니 하늘 위에 여러분 뭐가 있었다고 했습니까? 어린 양이 시온산에 딱 서 있고 그 옆에 십사만 사천이 딱 서 있는데 이 십사만 사천이 하는 일이 뭡니까? 보면은 갑자기 하늘에서 소리가 쪼롱 하고 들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노래를 뭐라고 얘기합니까? 새 노래가 들리는데 그 소리가 얼마나 컸는지 많은 물소리. 자, 지난주에 비가 많이 왔죠. 그렇죠? 비 많이 올 때 여러분 요 다리 밑에 가면 어떤 소리가 들립니까? 물살 소리가 엄청 크잖아요. 그죠? 그 많은 물소리, 큰 물소리 갖고 그 다음에 큰 우레소리, 이거 뭡니까? 벼락 치는 소리. 예? 그 정도로 여러분들 그 소리가 컸다는 얘기입니다. 강하고 힘이 있었다는 얘기.
자, 그런데 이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사람은 여러분 정해져 있습니다. 예? 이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사람은 뭡니까? 보면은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구속함을 받은 십사만 사천 명뿐이라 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이 사람들은 무엇 때문에 속량함을 받았는가? 사 절 오 절 보세요. 사 절 오 절 보면 이 사람들은 뭐 했대요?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사 절. 그 다음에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에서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그래놓고 그 입에 뭐가, 뭐가 있대요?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이렇게 딱 평가를 합니다. 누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가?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 제가 아까 우리 백권사님한테 그런 얘기했죠. 십사만 사천. 정말 숫자 그대로 십사만 사천인가? 그럼 권사님하고 나는 못 들어갈지도 몰라. 이랬다가 위로가 되는 말로 십사만 사천은 그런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인 구원받은 모든 성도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면 우리는 <laughs> 생각하기를 어떻게 생각합니까? <coughs> 야, 교회만 다니면 나는 거기 다 들어갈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해요. 그것 또한 착각입니다. 예? 왜냐하면 여러분 말씀해 보세요. 사 절 오 절 말씀 우리가 읽었잖아요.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예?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음행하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순결한 자라, 정결을 지킨 자들이었다는 얘기예요. 정조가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하나님에 대해서. 그리고 어린 양이 어디로 가든지 따라가는 자며 예수께서 가는 곳이면 그곳이 여러분 험산준령이라 하더라도 순종하며 따라가는 자들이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드린 첫 열매를 통해 하나님의 소유가 된 그런 사람들이었다 그 말입니다. 그 사람들이 누구예요? 십사만 사천 명이란 얘기예요. 아셨어요? 이 사람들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오 절에 보면 그 입에서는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라. 거짓말을 찾을 수 없고 흠잡을 데가 없었던 사람들이 십사만 사천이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 권사님 그렇게 사셔야 돼요. 아셨어요? 예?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여러분 구원받은 자의 모습이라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요즘 시대 여러분 그리스도인들, 이 목사들이 여러분 교회에서 이 그리스도인들을 바겐세일 하잖아요. 그래서 교회만 오십시오. 예수 믿고 천국 가십시오. 그런데 그거 어떻게 보면 순 가짜입니다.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나나 여러분이나 이렇게 살지 못하면 십사만 사천에 들 수 없을 수도 있어요. 아셨어요? 예? 이 사람들은요, 그저 주여 주여 하고 소리 지르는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입으로만.
이 사람들은 그 삶이 구별된 사람들이었다고 말이에요. 아셨어요? 그래놓고 이 일 절부터 오 절까지가 한 무대기고 그 다음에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가 또 다른 한 무대기인데 육 절부터 십일 절은, 십일 절은 세 천사들이 전하는 하나님의 심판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자, 먼저 육 절, 칠 절 한번 보세요. 눈이 따라가 주세요. 자, 육 절, 칠 절. 자, 또 보니 이래놓고 뭐가? 다른 천사가 라고 하는 표현. 다른 천사가 어떻게 했대요? 공중에 날아다니, 날아가는데 땅에 거주하는 자들 곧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이러면서 그가 큰 음성으로 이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래놓고 뭐라고 얘기해요? 그의 뭐가 가까이 왔다 그래요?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자, 첫 번째 천사가 짠 하고 나타나서 선포하는 거예요. 뭐라고 선포합니까? 하나님의 심판때가 이르렀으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분께 영광을 돌리라고 여러분 선포하는 겁니다. 자, 이 심판의 메시지를 첫 천사가 딱 선포를 했어요. 그 다음에 팔 절 보세요. 자, 뭐라고 얘기합니까? 또 다른 뭐가? 천사고 둘째가 그래놓고 어떻게 해요? 첫 번째 천사가 심판을 선포했다 그랬죠. 둘째가 뭐합니까? 그들을 따라 말하되 이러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요 모든 나라에게 그의 음행으로 말미암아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던 자로다 하더라. 예? 둘째 천사가 나타나서 뭐 하냐면 자기 음행으로 빚은 진노의 포도주를 모든 민족에게 마시게 한 그 큰 도시 바벨론이 무너졌다라고 선포합니다. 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어떤 악한 종교적, 정치적, 경제적 시스템을 가지고 어떻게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두 주 전인가 우리 교회에서 동전전호의 북부시찰 목사님들이 모여서 같이 교제를 했어요. 조용히 가서 식사하시라고 그랬어요. 교인들 일하니까 미안하니까. 근데 이제 얘기하다가 우리 목사님들이 굉장히 보수적이잖아요. 얘기하시다가 제가 중국에 한 삼 년 살았고 거기 어느 목사님 중에 한 분이 또 중국에서 한 삼십 년 선교 사신 분이 있었어요. 이렇게 쭉 얘기하는데 목사님들이 보수적이니까 여러분 중국에 대해서 좋게 생각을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안 해요.
그렇게 얘기하다가 어느 목사님 한 분이 이제 미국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예? 미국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그래도 중국보다 미국이 낫다 이 얘기를 하다가 제가 지나가는 말로 한 소리 했어요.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놈이나 그놈이나 다 바벨론인데 뭐. 네? 그러니까 현 시대의 바벨론 여러분 우리가 뭘로 봐야 돼요? 이런 세상의 권세를 잡고 있는 자들, 특별히 이 거대 권력, 어? 세상의 문화, 예? 정치, 어떤 재물 이런 것들을 쥐고 흔드는 그런 세력을 이야기합니다. 대표적인 게 예를 든다면 제가 봤을 때는 미국, 중국 이런 세력이 아닐까 싶어요. 그 사람들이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사람들이 굴종하잖아요. 여러분 트럼프라고 하는 인간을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제정신으로 볼 수 있습니까? 그 미친 인간이에요, 내가 봤을 때. 나는 그 사람 빨리 죽게 해달라고 기도해요, 사실은. 왜냐하면 너무 그 사람이 살아있음으로 해서 세계 모든 백성들이 고통을 당해요. 그런데 많은 수의 나라들이 어떻게 합니까? 관세를 매겨라, 뭘 매겨라 이러니까 억지로 억지로 어떻게 살려고 하니까 우격다짐으로 그 관세를 물게 하겠다 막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그 모습이 여러분 계시록에 나타나는 모습과 다르지 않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말씀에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 큰 성 바벨론도 하나님께서 무너뜨리겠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셨어요? 그 다음에 구 절 십일, 구 절에서 십일 절 보세요. 자, 두 번째 천사 나타났어요. 그래서 선포했습니다. 심판을 선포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천사고 셋째가 그 뒤를 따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만일, 그래놓고 뭐라고 얘기해요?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 이마에나, 아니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며, 아까 육육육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표를 받으며 그도 하나님의 표를 받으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예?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끔찍한 고난을 받는데 셋째 고난은 여러 셋째 천사는 뭡니까? 이 영원한 복음을 믿지 않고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지 않는 모든 사람들에게 심판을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는 사람들은 여러분 어때요? 말씀해 보면 짐승의 미혹에 넘어가서 짐승의 소유권을 나타내는 그 인을 받은 사람들이, 이렇게 하나님을 거부한 사람들은 말씀해 보면 뭘 갖다 부으시겠대요? 진노의 포도주를 붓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주님은 이 요한계시록 십사 장에서 여러분 우리가 고난당하는 거 싫어해요. 그래서 이 세상에서 당하는 고난보다 훨씬 더 무서운 것이 뭐냐 말씀하시면서 그게 뭐냐고 주님은 정의하시기를 고난보다 더 무서운 게 세상과 적당히 어떻게 타협하고 죄짓고 사는 것이라고 하는 것이 십사 장이 주는 메시지입니다.
왜 그런 메시지를 하시느냐? 그렇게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면서 죄짓고 사는 사람들에게 여러분 주는 그 심판이 너무나도 두렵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우린 이걸 우습게 생각해요. 십일 절 보세요. 자, 불과 유황도 끔찍한데 십일 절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의 이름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뭐한대요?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하더라. 성경 전체에서요, 여러분 볼 수 있는 가장 강한 저주의 글이 이 글이래요. 이 십일 절 말씀이랍니다. 그러니까 세상과 짝하다가는 어떻게 해요? 이런 큰 낭패를 본다 그 말입니다. 그러시면서 우리 예수님은 십삼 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앞부분 보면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뭐가 있대요? 복이 있도다. 이거 여러분 장례식 설교에 많이 나와요. 근데 그, 그 사람 죽었다고 하면서 거기에서 써내려갈 그 이 말씀은 아닌 것 같아요. 자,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문맥에서 보면 고난을 당하다가 순교한 그 사람들이 예수님은 어떻게 해요? 복된 사람이다라고 말씀해요. 왜? 초대교회는 여러분 이런 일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러고 나서 성령께서 화답하십니다. 십삼 절 뒷부분 보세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성령이 이르시되, 자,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라고 얘기하니까 성령 하나님이 뭐라고 맞장구를 치세요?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예? 여러분, 우리가 보면요, 죽는 것이 어떻게 복이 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도 명줄이 붙어 있는 게 낫잖아요. 이런 생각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바로 알아야 될 건 뭐냐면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이 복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예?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이시라고 분명히 고백했기 때문에 그때 당시 죽임당한 자를 말합니다. 이들은 죽음으로 더 이상의 고난을 당하지 않게 되었고 영원한 안식을 누리게 되었으며 그들이 당한 고난으로 인해서 어떻게 해요? 말씀에 있는 것처럼 상을 받게 돼요. 그리고 복이 뒤따른다 그 말입니다. 그 영광은요, 고난과 비교할 수 없는 영광이라 그 말이에요. 자, 요즘 시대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어서 순교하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예?
우리는 여러분 다 순교할 복을 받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난주 여러분 우리가 쭉 한 주 말씀을 가지고 나눴을 때 증인이라고 하는 단어를 가지고 우리가 계속 살펴봤어요. 그 증인은 순교자라고 하는 말과 그 어근이 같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 믿음을 지켰기 때문에 우리 목숨을 내놓아야 할 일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요, 그런 순교자적 정신의 믿음을 가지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믿음을 가지면 그 사람도 그리스도 안에서 죽는 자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믿음이 약한 자는 주 안에서 죽을 수 없어요. 예? 고난이 올 때 여러분 도망가거나 어떻게 숨거나 이를, 이런 경우가 많다 그 말입니다. 근데 주 안에서 죽는 자는 악한 사람이 큰 소리로 하나님을 대적할 때에 무서워 말도 못하는 심약한 성도가 아니라 그 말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을 알면서도 싫은 소리를 듣고 해코지 당할까 두려워서 아무 말도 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모두는요, 비겁한 믿음의 소유자가 아니라 이 땅에서 증인으로서 순교적인 믿음을 가진 자가 되기를 예수님은 원하신다고 말입니다. 아셨어요? 자, 여기까지가 오늘 말씀의 개략이에요. 그럼 어떻게 적용할까? 자, 숫자 기억하세요? 오늘, 오늘 말씀에서 얘기하는 숫자 뭐예요? 십사만 사천 명. 이 십사만 사천 명이 여러분, 이 성도들만 부를 수 있는 그 노래에 우리가 좀 주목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여러분, 우리가 그들에 포함될지 안 될지는 이 사람들이 부르는 그 노래, 찬양으로 분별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성도들에게는 반드시 하늘의 노래, 찬양이 있어요. 오늘 말씀에 들려주시듯 일 절 한번 다시 보세요. 일 절. 뭐라고 얘기합니까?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 다음에 그와 함께 몇 명이 서 있어요? 십사만 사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십사만 사천 명의 성도들이 시온산에 서 계신 어린 양과 함께 서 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천상의 십사만 사천 명의 성도들은 그 어린 양 되신 예수를 바라보며 찬양하는 삶을 살았어요. 그러면 그들은 좋겠다 이게 아니라, 자, 금요일날 제가 말씀했을 때 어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신상이라 그랬어요. 죽음 이후, 그리고 그 죽음 이후에 그 이후 넘어 예수님 재림하실 때의 삶을 이 땅에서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요? 미리 보여주는 거라 그랬습니다.
그렇다면 이 십사만 사천 명이 주님 앞에 찬양했던 것을 우리 머릿속에 그리면서 우리도 어떻게 해요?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 그 말입니다. 주님은 여러분 우리와 함께 하세요. 그리고 그 주님을 주목할 때 여러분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찬양할 수 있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것이 십사만 사천 명이 부르는 천상의 노래이고 우리가 화답하는 이 지상의 노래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 노래에는 특징이 있어요. 어떤 특징입니까? 이 십사만 사천은 아무나 되는 게 아니라 그랬잖아요. 아까 그들의 자격이 있다 그랬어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이 바벨론이 꽉 세력을 잡고 있는 것 가운데서 그들이 음란에 빠지지 않고 정결한 마음으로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여러분 그들이 따라가는 삶을 산다는 건요, 고난받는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고난 중에도 이들은 어떻게 해요? 주님을 찬양했다는 겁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매를 맞고 깊은 감옥에 갇혔을 때 이들이 어땠어요? 아이고 아프다 이랬어요. 백권사님? 찬송했다 그랬잖아요. 찬송했다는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예? 근데 우리는 그거 보면서 야, 대단하다 이 생각만 했지. 여러분, 그 바울과 실라가 예수 믿고 예수를 증거한 그 일 때문에 그 고난당하는 걸 여러분 겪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십사만 사천이 부를 수 있는 노래는 아무나 부를 수 있는 노래가 아니란 얘기예요. 어둠 속의 찬송이었고 고난 중의 찬송이었다 그 말입니다. 그거는요, 구원받은 성도들만 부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지옥의 권세를 흔들고 천군 천사의 부러움을 사면서 하나님을 황홀하게 하는 최고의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기회는요, 어떻게 해요? 아주 짧게 한번 이 땅에서 사는 동안 잠깐 주어지는 거예요, 우리에게. 그러니까 천국에서 영원히 살 때에는 여러분 그런 기회가 없어요. 그러므로 고난의 때가 여러분 어떻게 보면요, 우리가 어떻게 해요? 이 찬송을 울릴 수 있는 복된 때가 된다는 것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고난 중에 찬송을 드릴 수 있는 매우 귀한 기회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얘기예요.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혀서 한밤중에 노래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지진이 일어나서 옥문이 열렸잖아요. 감옥에 여러분 갇히고 매맞을지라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할 수 있는 사람 두 명만 있어도 여러분 영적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이 땅에서 살아가시는 여러분의 삶이 고난할 수 있습니다. 내가 왜 이, 이 삶을 살아야 하지? 내가 왜, 왜 저 사람과 만나서 이 어려움을 겪으면서 살아야지? 내가 왜 이 자식들 때문에 이 생고생을 해야 되지?
그런 고난을 당한다고 하더라도 여러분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원망하고 탄식하는 말 대신에 오늘 십사만 사천 명이 부를 수 있는 그 고난, 어둠의 고난 속에서도 찬송을 불러나갈 수 있는 우리 교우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을 어떻게 해요? 주님이 정말 십사만 사천의 무리로 인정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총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